그 페스티벌을 중간부터 봤거든요. <laughs> 저, 조금 아쉽게 됐네요. 어, 제일 아쉬운 게 뭐였냐면 <laughs> 장인대전. <laughs> 장인대전. 아니, 장인대전이 싱겁게 끝났다. 이 정도고, 뭐, 뭐 누가 잘했네 못했네가 아니라 좀 싱겁게 끝나서 좀 아쉬웠다고. 그리고 이번에 사이퍼즈 페스티벌에서 나온 내용 업데이트, 마지막 그 후반에 업데이트 내용 나온 거 봤는데 진짜 어, 감탄했습니다. 어디서 감탄했냐면, 와, 신게 나온다! 가 아니라 그, 와, 어떻게 기획자들은 이렇게 사람들을 묶어놓을 만한 거를 잘 생각해가지고 페스티벌에다 내놨을까? 이거를 생각했습니다. 세상에 역시 기획자들은 달라요. 기획자는 달라. 어? 여러분, 페스티벌에서 지금 내놓은 것 중에 전부 다, 어, 신규 유저를, 그니까 지금, 지금 상태에서 신규 유저는 이미 끝났어. 포기했어. 얘네는, 왜냐면 포기할 만도 한 게 뭐냐면 이미 다른 게임들 다 나왔잖아요. 그 다른 게임에 묶여있는 사람들을 끌고 올 수는 없어요. 우리가 끌고 오게 만들어야지. 그러려면 뭐다? 더 신, 지금 기존 유저들 잡아놔야 됩니다. 신규 유저 유니크 준다는 거, 그리고 기존 유니, 기존 유저 유니크 준다는 거 뭡니까? 친구 끌고 와라 이거죠. 친구 끌고 와라. 코스튬 많이 내놓는다. 잘 꾸밀 수 있게 해준다. 어? 그리고 아까 이제 무슨 그 풀 유니크 풀, 푼다고 했을 때, 그때 풀 유니크 푼다고 했을 때 그 누구지? 엠씨가 이제 네오플 돈 포기했나요? 라고 말했는데 진짜 좀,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아, 이 사람 되게 진짜 만년 엠씨네. <laughs> 되게 돈 받으면 어? <laughs> 진짜 참 열심히 살아가신다는 걸 좀 생각을 했는데, 보면은 과금 포기가 아니라 이미 과금할 건 내놨잖아. 전방에 다 뚫었잖아요. 액세서리 과금 안 하겠어요? 해. 로딩 그 카드 그 그림 달라지는 거 다 한다고. <laughs> 왜? 아이, 다 하는, 뭘 몰라서 물어요? 그냥 하는 거지. 내놨으면 하는 거야. <laughs> 여기 있는 거 다 하는 거야. 어쨌든 그런 거고, 그러니까 유니크 준다는 거는 게임 안에서 불리하게, 불리한 생각을 가지지 말게 해줘서 붙어있게 만드는 거죠. 발전 되게 많이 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한 발 잘못, 이거 거의 벼랑 끝이었거든요. 아, 여기서 지금 현재 업데이트에서 큰 업데이트도 몇 개 없었고 한데 이 상태 페스티벌에서 한번 뒤집어 엎지 않으면은 뭔가, 아, 얘네, 아, 여기서 계속 쭉 이대로 가겠구나. 페스티벌에서 이랬으니까 안 그래도 뭐 나 지금 이 상태에서 뒤쪽에서 계속 하는 패치도 계속 이렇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야, 페스티벌에서 그 노린 거가 진짜 잘 노렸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야, 얘네 와, 이 정도 생각했으면은 뭐 되게. 그리고 예전이랑 좀 다르죠? 이번 거 예전에는 밸런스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왜 벼랑 끝이라고 생각, 왜 벼랑, 벼랑 끝이라는 걸 잘 인식을 했는지 밸런스 얘기는 하나도 안 나왔고요. 그냥 개선점, 그리고 그 다음에 게임에 대한 거는 최소한으로 개선점 해놓고 그 다음에 기존 유저를 잡아두는, 그러니까 사이퍼즈를 돌아가게 만드는 유저를 잡아두는 형식의 개발 내용에 대해서 사이퍼즈 페스티벌에서 밀었다는 거. 야, 놀랐습니다. 진짜 좀 아쉬웠던 거는 <laughs> 장인대전. 장인대전 너무 짧았어. 너무 짧았어. 아, 그, 그 파티 그거 있잖아요. 아니, 나도 그거 생각했어. <laughs> 저격 파티. 이거 저격 파티 아니야. 저격 파티용 아니야. 아니, 그거 말하시는 개발자분도 얘기 하나도 못하더만. 아니, 그러면은 내가 만나기 싫은 애들은 어, 걔네들이 쫓아올까봐 아무 말도 못하시던데? 어떻게 할 거야? 이제 오버워치 하면 되는 건가? 인게임 채팅, 인게임 채팅 얘기가 나왔을 때도, 인게임 보이스, 보이스 채팅 나, 나왔을, 나왔을 때도, 어, 되게 악용될 소지가 다분하긴 한데, 그 개발자분이 말한 거 보니까 굉장히 얘기 잘 해놨습니다. 자기가 등록해야 돼요. 자기가 등록하고 나서 그 등록한 사람이 들리는 거지, 등록을 안 하면 안 들린다 이거죠. 아니, 솔직히 말해서 모드 얘기까지 나왔을 때 난 망했다고 생각했어. 모드 얘기까지 나왔을 때. <laughs> 모드 나왔을 때 나는 아, 사이퍼즈 끝났네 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그 액세서리랑 이런 것들 보고서는 좀 이제 액세서리랑 이런 거랑 그리고 애니메이션 만든 거 <laughs> 깜짝 놀랐어. 그런 거는 뭐 어쨌든 거기서는 이제 좀 어, 얘네들이 아 진짜 생각 잘했다라는 것까지 했는데, 그 모드 나온 모드 소개했을 때 아, 사이퍼즈 망했네. <laughs> 끝났네 사이퍼즈 라고 생각을 했는데 잘했다. 어, 결론은 뭐 진짜 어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어, 백 점 만점에서 진짜 모든 거 다 따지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뭐, 뭐 완성도, 막 진행, 뭐 미끄러운 진행, 뭐 이런 거 다 그런, 그런 것까지 막 뒤에 스태프들이 어떻게 움직이는가까지 다 따져가지고 육십 점 정도. 진짜 최고. 백 점에서 육십 점 정도. 육십 점이면 진짜 잘한 겁니다. 진짜 잘한 거.
왜냐면 이거를 아, 이게 페스티벌이었어 라는 생각을 들게 만드는 페스티벌이었어요. 제일 기대하는 게 뭐냐면, 좀 되게 신기했던 게 뭐냐면 그 아이디, 아니 아이템 아이템 거기서 저는 조금 어? 아니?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이템 뭐 어떻게 해가지고 잘은 못 들었는데 아이템 뭐 뭐라 그러던데? 뭐 자기가 능력을 어떻게 한다고? 그럼요, 공속이 가득한 거죠. 옵션 개조는 신의 한 수라고 봅니다. 옵션 개조는 신의 한 수고, 밸런스 패치를 아마 붕괴시킬 만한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밸런스 패치가 아마 옵션 그거로 맞춰지면서 이제 난리 날 거고요. 그리고 어, 게임 자체는 솔직히 말해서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지금 페스티벌의, 페스티벌에서 결과가 나온 게 뭐냐면 게임은 상관없어, no matter 인데 돈 많이 내놔라 이거죠. <laughs> 덕질 많이 하라고. <laughs> 나 너네가 덕질할 수 있는 거 진짜 많이 준비해왔으니까 해! <laughs> 그리고 야 얘들아, 너희들이 어? 치일만한 애니메이션과 캐릭터를 만들어놨다고 다 전부 치도록 해. 야, 뭐 거의 뭐 연쇄 뭐, 뭐 트럭 운전기사 같은 수준이고요. 뭐 게임 자체는 어떻게 될지 혼-, 아마 혼돈의 카오스가 될 것 같은데, 예, 친구들도 데려오라 이거죠. 풀 유니크, 신규 유니크 이거 다 하는 거 보면은 너네 덕질할 거 많이 만들어놨고, 어, 카드 같은 거 이런 거 어쩌고저쩌고 뭐, 뭐 일러스트 뭐, 뭐 다, 다 있으니까 어, 얘들아 와가지고 어, 이거 하라 이거죠. 어, 그러니까 뭐 사실 사실상 한숨 돌린 거죠. 지금 개발 기간이라든지 이런 거를 많이 굉장히 그 길게 잡아놓은 것도 그렇고 재밌다 이거죠. 안 망한, 안 망한 이유는 아, 렉! 막 이런 것들 다 제치고 사이퍼즈 잘 만들었어요. 타격감도 그렇고 이것저것 잘 만들었어요. 못 만든 게임은 아니야. 근데 이제 어, 쉽게 접근할 수 없는 그 항마력을 뚫을 수 없다는 그런 점 정도? 그런 점 정도가 이제 운영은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운영은 잘하고 있어요. 아니, 돈을 벌어야, 돈을 벌어야 게임을 운영을 하지. 여러분, 캐릭터에 선글라스 안 씌워져 있다고 이글이 칼질 못하는 거 아니잖아요? <laughs> 만약에 그 모자가 없어가지고 막 발도가 안 나가 이런 거면은 똥과금 게임인데, 지금 사이퍼즈 페스티벌에서 내놓은 거는 덕질하라고 <laughs> 그런 거니까 밸런스에 대해서 만지지 않았다는 점, 그런 것도 그렇고. 근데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은 이제 아이템 개편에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강조해 놓은 건 그거다, 그런 겁니다. 아니, 모드가 나왔을 때 제가 제일 먼저 생각한 게 뭐냐면 이거 할 유저가 있어? 예요. 개인전은 조금 잘 될 것 같아요. 개인전은. 근데 이게 이제 캐릭터 밸런스에 대해서, 아, 사실 이거는 뭐 이제 사이퍼즈의 메인 컨텐츠는 공식전이니까 메인 컨텐츠는 공식전이니까 뭐 번외나 이런 걸로 즐길 수 있을 만한 거고, 이런 거 모드에 대해서는 사실 말을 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사람이 없다 이거죠. 그런 거고, 어 뭐 서브 컨텐츠 같이 잘 해놓긴 했는데 사람이 없다는 거죠. 문제는 제가 두 번이나 말했습니다. 너무 중요해서. 게임 종료 시간을 앞당기기 위해 고레벨 캐릭터의 리스폰이 빨리 되도록 변화합니다. 캐릭터의 레벨이 아니라 레벨만이 아니라 게임 진행 시간에 맞춰 유기적으로 리스폰 시간 변경할 예정입니다. 안 나온 내용인데 굉장히 중요한 내용. 레벨 많이 올려라 이거죠. 니네 고정렙 해봐야 의미 없다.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는 전투력 높은 사람이 이김 이거예요. 그죠? 사이퍼즈가 이제 오 년 정도 되니까 패치할 게 이제 없어. 이제 없고 그 편의성을 이제 바꿔가는 중이네요. 마치 던파처럼 되고 있어 지금. 이제 이제 나중에 가면은 막, 막 아이템 한 번에 팔기 막 이런 거 나옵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게임이 이제 어 말단으로 치닫았다는 거야. 원하는 조건의 능력자 파, 파티 매칭. 게임 종료 후 같은 팀이었던 능력자와 파티가 가능해집니다. 또한 트와일라잇에 있는 파티 엔피씨를 통해 파티 정보를 확인하고 원하는 파티에 가입할 수 있게 됩니다. <laughs> 용병 등 파티에 초대받기 위해 자신을 용병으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게임 모드 급수정렬 포지션 표시를 통해 원하는 용병을 찾을 수 있습니다. 공식전 파티는 아 일반전도 있어. 그렇다고 하네요. 이거 아이디는 안 나오겠지? 아, 아이디 나오겠네. 삼 대 삼. 그니까 아니 모드가 딱 나왔는데 망할 것 같은 거야. 망했다. 심, 삼 대 삼 심플한 공성전을 즐겨라. 자, 여러분들 그 아니 잘 보시면은 심플한 공성전을 즐겨란데 아니 하나도 심플하지 않을 것 같다고. 삼 대 삼인데 지금 오 대 오가 안 잡히는데 삼 대 삼을 어떻게 하냐고. <laughs> 오 대 오 하던 사람들이 아야 매칭 안 된다, 삼 대 삼으로 가자. 삼 대 삼으로 갈 것 같아요. 오 대 오 하던 사람들이랑 삼 대 삼 하던 사람이랑 갈려가지고 마치 사이퍼즈 투 나온 거 마냥 망한다고. <laughs> 아무도 안 한다고. 오 대 오도 이제 더 안 잡히고 삼 대 삼도 안 잡히고 이렇게 된다니까. 이렇게 되는 거였고, 점령전 얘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타워를 차지하고 적의 에이치큐를 공격하는 타워 점령전. 타워를 차지하면 뭔가 자꾸 시즈 탱크로 모드를 해가지고 싸워 쏘나봐요. 에이치큐를 발사를 하는데 에이치큐를 박살내기 시작을 하는데 그걸 이렇게 오래 개, 가지고 있는 팀이 이기는 거지. 그럼 있으면은 어, 어 근데 점령전은 싸움이 좀 많이 일어나겠네. 왜냐면 시간 제한이 있으니까 빨리 안 싸우면 저거 되니까. 그러면 레벨이 같은 수준으로 오르겠네. 아, 만약에 점령전이 레벨이 같은 수준으로 오르면은 싸움이 계속 일어나니까, 시간 그것 때문에 싸움이 계속 일어나니까 이거는 진짜 나 마지막에 가면은 그니까 처음부터 막 그 조합이랑 전투력 싸움 되겠네. 재밌겠네. 아니 그냥 점령전이라니까요. 부시는 게 아니라 점령해서 그 걔네가 쏘는 거야. 그런 느낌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오버워치의 그 수레 밀기 마냥 사람이 더 많으면은 많은 사람들 쪽으로 이렇게 게이지 가면서 점령되는 거겠죠.
그런 느낌일 것 같은데? 아, 모르겠고. 아이템 장착 개편. 그래, 이거 개조 뭐야, 이거 개조 어떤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야, 왜 개조는 안 나와 이거? 쉬운 획득, 아이템 개조, 상점 상시 판매, 획득 저격, 어쩌고, 아이템 가치 상승, 전략적 아이템 세팅. 전략적 아이템 세팅은 뭐야? 가치. 야, 왜 안 나와? 아니, 안 나오잖아 이거. 내가 제일 좋아, 내가 제일 주의 있게 보고 있는 아이템 개조랑 어? 전략적 아이템 세팅 내용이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요, 세팅을 하나에 꼬라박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방캐가 이제 안 죽겠네? 그럼 회피 탱커는 안 죽겠네? 그런 느낌이겠네요. 아니, 근데 이게 아이템 개조가 그런 게 아니라, 그런 이제 능력치 개조에 대한 게 아니라 아마 그 막 어떤 스킬의 부여 막 이런 거일 거예요. 뭐 공격력 십 퍼센트 부여 이던 거를 뭐 공격속도 십 퍼센트 뭐 이런 걸로 이렇게. 그러면 뭔가 좀 더 달라질지도. 라벨. 여기서부터 이제 과금이라고 하시면 되는데 사실상 게임 밸런스에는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 과금이라고 안 해도 되고요. 멜빈 얘 처음에 봤을 때 어? 웨슬리랑 비슷한 메커니즘의 캐릭터가 나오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별거 없네요. 리퍼는 또 남자 수박했지 또. 젠장. 전체적인 평가. 어, 사이퍼즈 페스티벌 자체는 잘했습니다. 왜? 거의 이제 어, 사람들조차 시들시들해져서 다들 빠져나가는 분위기에 묶어두는 선택을 한 페스티벌은 대성공이었습니다. 묶어두는 페스티벌. 페스티벌 자체에서 어, 보여준 내용 자체가 플레이어들을 묶어두는, 플레이어들을 잘 모아두고 나갈 수, 나갈, 나가지 않도록 이제 다독여주는 듯한 느낌의 패치 내용이었고요. 그리고 어, 뭐 모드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생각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유저가 유입되면은 해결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그런 거야. 뭐 일단은 뭐 이것저것 많이 해놓은 것 중에서도 음 굉장히 비중 자체가 어 성공에 더 가까웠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도 그렇고 어 초반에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초반에는 뭘 했는지는 사실 모르겠는데 뭐, 뭐 문제 맞추고 뭐, 뭐 이러던 것 같은데 여기서는 약간 어 이거 너무 좀 진부하고 약간 좀 그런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나중에 이 부에 와서 이제 그쪽에서 준비한 뭐 커리큘럼 같은 걸로 이제 진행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진행도 매끄러웠고 페스티벌답다라고 할 만한 이런 것들을 준비해 와가지고 어 좀 더 이제 그 잘 정리가 돼서 되게 그 부산스러움 없이 깔끔하게 어, 진행 잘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잘했어요. 패치 내용도 그렇고 지금 하는 것도 그렇고, 사실 이 이후에 아마 밸런스에 대한 내용이나 이런 거는 어, 나중에 한 번 더 뭐 간담회라든지 이런 거에서 아마 나올 것 같고요. 그런 건 뭐 그렇고, 음, 뭐 결론만 말하자면 잘했다, 잘했다. <laughs> 끝, 끝이네요. 이번 등록제가 굉장히 아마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등록제에서 나온 결과가, 결과가 페스티벌에서 많은, 어, 영향을 끼쳤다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이템 패치가 중요해. 나는 아이템 패치 빨리 기상 지뢰 해야 된다고. 빨리 류탄 공성 공격 속도랑 지뢰 공격 속도 빨리 빨리 빨리! <laughs> 당연히 아마 리스크가 있겠죠. 악트님이 제대로 밟았네. 이제 이것저것 커스터마이징 요소 추가하다가 추가해서 팔다가 나중에 옷이랑 오라 이펙트랑 액세서리의 캐릭터 파묻혀가지고 누가 누군지 알아보기도 어렵게 돼가지고 룩달 게임에 어, 전철을 사이퍼즈도 밟지 않을까 하는 슬픈 추측을 해봅니다. 라고 올리셨습니다. 이펙트 바뀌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혼란을 일으킬 겁니다. 그리고 그런 템들이 나올 겁니다. 의도하지 않았지만, 아니 의도하진 않았지만 여기다 해놓으면 지뢰가 안 보이는 거야. 아니 미아 궁 같은 거면, 미아 궁은 그런 거는 상관없어요. 왜냐면 쓰는 스킬이니까. 아니 총알을, 총알을 노란색으로 파란색으로 바꿨습니다. 이런 거는 상관이 없죠. 근데 문제는 엘리가 상자를 던졌는데 상자가 안 보여. 상자가 잘 안 보여. 이런 거면 좀 엄청나게 혼란을 일으킬 수가 있다는 거죠. 엘리 상자가 잘 안 보여 막 이런 거. 그렇게까지 심하게 바꿀까요? 그니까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지뢰 스킨이 까만 게 아니라 하얘. 그래서 그 하얀 벽돌 위에다 박아놓으면 안 보이는 거야. 식별이 안 돼. 지뢰인지 잘 식별이 잘 안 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망한다 이거죠. 왜? 스킨이 게임 진행에 영향을 주니까. 아마 그거는 조율을 잘 해야 될 겁니다. 그거는 알아서 잘 할 거고, 어, 나오자마자 욕 먹을 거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이템 패치나 빨리 나와가지고 재밌는 템 세팅으로 게임 좀 했으면 좋겠다.